바자우, 오케이.
Bye-bye.
니오. 니오. 니오.
Oh, sige, oo.
니오 hungry? Hungry?
Jollibee din sa Jollibee.
Jollibee, Jollibee.
Jollibee.
그래, 알았어. 오케이. Jollibee buy 할게.
Sa isang araw. Bigay siyang bigas.
Saturday?
Oo.
Sunday, you come because I think the
When you come back.
오늘 today.
Today cleaning, they said.
그랬어. Today cleaning, tomorrow cleaning, 오케이? Next tomorrow.
Bukas daw, linis daw kayo, tapos sa isang bukas dun siya pupunta.
Oh, Sunday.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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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Sunday. Ah, Sunday nga na, oo.
Sunday 플러스가 all cleaning, 오케이?
Wala na si Mike eh, no? Asa na si Mike?
Ah, wala pa siya. Si Kuya Mark, you have to do something na kasi, ano.
Oo. Mark now working.
House.
Mm-mm. Every
제가 마스크를 나누게 된 계기는 있습니다. 빈민가를 다니면서 많은 사람들이 마스크 착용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서 걱정도 많이 되더군요. 비록 작은 소소한 나눔이지만은 마스크를 좀 준비해 봤습니다. 발리바고 사람들한테 마스크를 나눠주고요. 말라바냐스를 이동하고 있습니다. 마스크 한 장 구입할 돈이 없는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특히 일회용 마스크 같은 경우는 더욱더 힘든 일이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천 마스크를 쓰고 있습니다. 빨아서 쓰고 있는 거죠. 많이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알콜. 오케이.
Many.
Thank you. 안녕하세요.
Oo.
Kuya, mask change. 오케이. 저기 제 this barangay. 줘. 오케이.
필리핀은 많은 분들이 일회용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습니다. 여유 있는 사람들만 쓰는 마스크죠. 제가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오케이.
50페소가 있다면은 빵을 사 먹겠습니까?
미스터.
아니면 마스크를 사시겠습니까? 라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모두 빵을 사 먹겠다고 얘기하더군요.
Kuya. Change.
길거리 노점상들의 순수익은 하루에 400에서 500페소 정도의 순수익이 남는다고 합니다. 한국 돈으로 10,000원에서 12,500원 정도의 금액인데요. 한국 사람들이 봤을 때는 상상하기 힘든 금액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사는 필리핀 사람들에게는 소중한 돈이기도 합니다.
두 piece? 여기.
이분들이 제가 드린 것으로 조금이라도 안전하게 있을 수 있다 그러면은 그것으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케이, 마스크 get, 오케이.
매일매일 갖다 드리고 싶지만은 형편이 좀 그렇습니다.
마스크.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해해 주십시오.
Kuya,
Kuya, 마스크, 마스크.
드디어 바자우족으로 들어갑니다.
마스크, one,
바자우족을 지키고 있는 barangay들이고요.
kayo dyan?
Barangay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three,
Anim po.
각 초소마다 적게는 5명, 많게는 열댓 명씩 계십니다.
10.
Ito po kuya, oh.
오케이, 오케이. Inside mask give, 오케이. 바자우, 오케이. Many people? 1, 2,
6 po, no?
6, 6.
Oo.
오케이.
Bigyan niya daw po yung kanya ng mask. Oo.
Sige po.
오케이.
Isa lang yun, isa lang yun. Hindi lang kami, no?
Sige, pas na po kayo nakuha.
Oo. Meron na po, oo. Meron na.
Sige po.
Pakita ko mamaya, kuya, no?
Thank you.
Sige, te.
오케이.
Opo.
아니야, 코리아야. <laughs> 아유, 오늘도 많이 애들이 있어요.
Oh, kuya, mask din po, oh. Na, <laughs> ikaw daw yung tumulong sa amin nakaraan, eh.
Two 줘, two, two 줘.
Oh, two, oo. Para sa'yo daw.
오래간만에 걸어보는데요.
사이도 호출해, 사이도 call해봐.
차를 먼 곳에 주차하고 조금 걸었습니다. 사이도를 만나서 마스크 한 박스를 전해주고 나올 건데요. 영상에 보이는 아이들은 이곳 주민 아이들입니다. 바자우족 아이들이 아니에요. 바자우족 아이들과 주민 아이들과 조금 생김새는 비슷하지만은 옷 입는 것이 좀 다릅니다.
사이도 알라야?
영상을 자세히 보시면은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
저 앞에 다리가 보이죠? 예, 드디어 바자우족 마을입니다. 사이도가 미소를 띄우며 우는데요. <laughs> 왜 저는 이 친구만 보면 좋을까요? 사이도가 마중을 나왔네요. 마스크 한 박스를 전해주고 가려고 하다 사이도 집을 보기로 했습니다. 앞으로 사이도를 제가 좀 케어해 주려고 합니다. 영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을 겁니다. 사이도의 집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Hi, brother.
들어가 보죠. 코를 찌르는 냄새가 입구에서부터 반기네요.
아, 여기 this. 아, your house 사이도 baby?
와,
You baby?
되게 좁다.
아, 아이고.
사이도가 총각이라네요.
Only two, two.
결혼하지 않고 여자친구도 없답니다.
You wife asawa together?
전에 봤던 미모의 여성은 여동생이라고 하네요.
아, single? People girl.
다른 집 아이를 돌봐주는 사이도네요.
아, sister. 그럼 family? Family sister?
되게 순수해 보이죠? 정말 착합니다. 이 친구가 과거에 좀 안 좋은 일을 했었죠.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그런데 지금은 마음을 잡고 살고 있어요. 마음이 안 좋아서 카메라 돌리고 나왔습니다. 더 찍고 싶었지만은 마음에 와닿지가 않더라고요.
이게 this fish name.
Tambilok Buyong.
아, 뭐 아밀로 꼬용?
Tambilok Buyong.
다밀로 꼬용? 다밀로 꼬용?
Tambilok Buyong.
담빌로 뿌용. 아, This, this, this.
Buyong. Ito'y, Biyakaw Buyong.
비아까 뿌용. 잠깐만.
잠시지만 기분 좋게 한번 웃어봤습니다. 생선 이름 갖고 웃어보긴 처음이네요.
사이도, 사이도.
여기도 상권이 있습니다. 보이시죠? 아이고, 이 왼수들 여기서 모여서 술 한잔들 하고 있네요.
Hi.
낸 자주 보니까 친한 형제들 같죠.
가있어봐.
다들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이거 this buy. Sister, 이거 all how much? All how much? 이거 5 페소?
필리핀을 다니면서 정말 처음 보는 음식입니다.
아,
무엇으로 만들었는지 굉장히 궁금했어요.
5 페소?
한 장당 2페소 합니다.
5 peso and 10 peso.
아, 이게 10 peso.
5
이거 5 peso.
Nagbayad na nagbayad na.
또, 오케이.
Nagbayad na. Ay,
뿌듯하네요. 그래도 뭐 쌀 나눠줄 때하고 또 기분이 또 다르네요. 쌀하고 빵 나눠줄 때하고 느낌이 또 달라요. 마스크 나눔 운동. 예. 오케이. Bye bye. Bye bye. 저 next time. Daddy. Bye bye. <laughs> 오케이. <laughs> 오케이. Bye bye. <laughs>
Ako si Babe.
야, <laughs> 여기 에이, children 안 되고 very adult, adult, 오케이? <laughs> 저기 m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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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오케이, two, 오케이, 오케이,
Mas.
Bye bye, bye bye, bye bye. 이제 마스크 다 나눠주고요. 돌아가는 겁니다. 오늘 그래도 뿌듯합니다. 3, 1, 2, 3. Face mask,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저기도 있잖아. 3, 1, 2, 3. <laughs> 어. 쌀하고 빵 줄 때하고 또 느낌이 또 달라요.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